태음인은 간이 발달하고 폐가 약한 체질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에너지를 저장하거나 비축하는 힘은 강한데 그걸 밖으로 발산시키거나 순환시키는 힘은 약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태음인은 대체로 살이 좀 잘 찌고 땀이 잘 안 나거나 운동하면 숨이 차는 분들이 많아요. 또 열이 몸속에 뭉쳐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대사질환이 생기기 쉬운 체질입니다. 또 감정을 오래 꾹꾹 참다 보면 가슴이 답답하거나 우울감, 만성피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태음인은 체질적으로 소양인과 달리 안을 지키길 좋아하고 밖으로 막 활동하고 에너지를 발산하는 부분이 적기 때문에 땀을 흘리는 운동, 감정과 나의 생각을 잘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취미 활동이나 모임 등을 일부러라도 좀 즐겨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태음인은 과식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비만, 고혈압, 변비 이런 것들이 오기 쉬워서 자극성 있는 식품이나 지방질이 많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고기, 개고기, 돼지고기, 마늘, 생강, 후추, 꿀, 커피, 계란, 말린 과일 같은 것들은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고요. 권장되는 음식으로는 밤, 배, 호도, 율무, 무, 당근, 도라지, 연근, 버섯, 콩나물과 같이 담담한 음식들이 추천되는데 열을 내려주고 폐기를 보충해주는 음식과 궁합이 잘 맞는 편입니다.